여섯인데, 어, 그때 시작할 때가 그 구십, 어, 팔십칠 년도니까 한 삼십사 년 전, 지금보다 훨씬 더, 어, 반 이상이 젊었을 때 얘기들이 이제 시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옛날을 좀 한번 이렇게 좀 보고, 또 이렇게 여기 이제 그 원장, 원장을 보면 그냥 여기 이, 우리 저 의료생협에 오지 못해서 참 안달을 많이 했었던, 여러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여 안성 의료생협에 들어오기 위해서 참 무던히도 노력을 많이 했지요. 어, 그래서 또 안성 보건소에도 와서 있었고, 또 그래도 안 돼서 이제 그 가정의원인가요? 뭘 하고 있더니 나중에 이제 이렇게, 예, 싸들고 이쪽으로 와서 지금 이렇게 이제 같이 한 식구가 돼서 이제 이렇게 하고 계신데, 참 우리 이, 그냥 일상적인 생활에서는 생-, 생각하기가 참 어려운 사람입니다. 이해하기 좀 어려워요, 저희가 보기에는. 그런데 이런 분들이 이렇게 함께 와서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풀어내고, 그동안 한 이십 년이 지나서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쭉 나누면서 참, 어, 좀 뭐 먹먹함도 느끼고, 또 좀 뭐 이렇게 좀, 어, 야, 이게 내가 좀 참 행복한 삶을 좀 살고 있구나. 어, 우리 주변에 이런, 어, 권성실, 이인동, 뭐 강대권, 뭐 이렇게 훌륭한 사람들이 주변에 있구나 하는 생각을 좀 갖게 됐어요. 그래서 참, 어, 고맙게 생각하고 오늘 이런 축하도 좀 드리고, 또 여기 오늘 저 여기 건물 짓고 여기 처음 왔습니다. 처음 와봤는데 우리 이사장님이 아, 어째 한번 안 오냐고 그러셔서 한번 와서 여기 와서 주사도 맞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그랬는데 그때 이렇게 와서 보니까 아주, 어, 훌륭하게 잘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보는데 한 이십, 뭐, 한 칠 년 정도 이렇게 걸렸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제 제가, 어, 했던, 음, 그런 부분들 중에서 난 이 농민의원의 이제 출발점이 그때 당시에 이제 의료생협을 할 때 이제, 어, 의료, 어, 저기 농민의원, 뭐 공동의원, 뭐 추진위원회 뭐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과정은요. 어, 구십이 년도인가 뭐 이때쯤 돼서 이인동 원장이 군의관을 마치고 장안보건소인가요? 그죠? 장안보건소 소장을 하고 있을 때인데 끝나고, 끝나는 시점이 구십사 년 사월 말인가 이때 끝난다는 거예요. 끝나고 바로 자기가 농민의원 원장으로 이렇게 할 수 있으니 이거를 만들어 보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얘기가 돼서 확실하게 이게 뭐 의료생협이라는 건 농민병원 이런 거는 아무리 생각이 있어도 실질적으로 의료인이 없으면 시작을 못하는 게 이거죠. 그래서 그런데 그때 이제 우리 이인동 원장께서 굉장히 아주 결단을 내려서 시작이 돼서 바로 어, 안성 어, 공동의원 뭐, 어, 추진위원회인가요? 이런 것들이 이제 구성이 되고, 그래서 추진위원장에는 최종호 원장하고 또 저기 이수청 음, 어, 그때 농민회 회장이었었는데 두 분이 하고, 저는 거기서 이제 농민회에서 제가 그때 당시에 이런 말을 왜 썼는지 모르지만 농민회에서 후생복지위원회라고 있었어요. 후생복지분과인가 뭐 이렇게 해서 그쪽에서 이제 제가 이제 이쪽에 집행위원장을 맡고 농민회와 의료인들이 같이 예, 예, 농민의원들을 이렇게 꾸려나가게 한 건데, 여기에 출발점은 이인동 원장의 결단으로부터 시작이 됐다 하는 부분들은 우리가 좀 한번, 어, 좀, 음, 새겨볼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어, 구십사 년 오월 초를 목표로 우리가 이제 모든 일들을 시작을 해서 많은, 특히 여기서 이제 의료인들이 중심이 돼서 안성, 음, 한의원을 만듭니다. 그래서 최정호 원장하고 이 자리에는 안 계신 것 같은데 서윤경 간호사가 선봉대 역할로, 어, 저 금산 로타리 주변에다가 한의원을 내고 거기서 전진 기지로 해서 하고, 우리가, 어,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 안성 한의원을 가보면 앞으로 우리 농민의원이, 농민병원이, 공동의원이 어떻게 운영할지를 한번 볼 수 있습니다. 가서 의사들의, 그 한의사의 친절함, 간호사들의 생 정신 뭐 이런 것들을 해서 표본 본보기로 해서 아마 서은경 간호사가 한 일 년여 동안 참, 어, 고생도 많이 하고 눈물도 많이 흘리고 여러 가지 애환들이 많은 사람인데, 네, 그런 것들을 거, 거쳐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좀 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내용 중에 좀 나오는, 음, 육칠이에 육하나 이하나가 이제 이쪽에 그 사무실인데요. 그때 이제 그 우리가 청년들이 모여서 쌀 직거래를 했습니다. 서울에 신길동에 있는 좋은 쌀집, 서울대 농대 그룹 친구들이 이제 그, 어, 하기 위해서 했는데, 거기서 우리 청년들이 이제 여기서 직거래를 하고 이제 그랬었는데, 그때 이제 여기 박대희 사장님이 참 노고가 많았는데, 그때 이제 연결고리가 됐습니다. 우리가 서울 가서 거기가 그 어떻게 보면 운동권의, 운동, 사회운동권의 그 플랫폼 비슷한 그런 역할을 해서 그때 이제 이쪽하고 연결해서 저희 지역하고 진료를 내려오게 되는 그런 연결고리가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 칠에 육일 이일이 책에 이렇게 좀 거론됐는데 그런 부분이 좀 있고요. 그래서, 어, 연결이 돼서 이제, 어, 저희하고 진료가 시작이 되고 또 이렇게 이제 병원이 시작이 됐어요. 제가, 어, 이런 의료 어, 하면서 지금 음, 이인동 원장에 대해서 제가 아주 각별한데 어떤 부분이냐면 여기서도 이제 얘기 나왔었지만 농, 그 농민의원으로 정할 거냐, 뭐 공동의원으로 정하자, 안성의원으로 정하자 토론회가 한번 됐었던 제 안에 이렇게 있었는데 그때 아주 뭐 치열했어요. 그런데 그때 상태가 어, 주변에서 모든 농대니 뭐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지는 시기입니다. 농을 지우는 시기였어요. 농으로 하면 학교 운영도 좀 어려워. 뭐하고 농자를 지우는 시기고 또 어, 제가 그때 당시에 그때 그 농민운동을 한 십일 년 정도 해서 그때 농민운동에 있어서도 질풍노도의 아주 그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그런 것들을 없애고 어, 하니까 제가 이제 그, 어, 토론회에 갔다가 그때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예, 그런 얘기들이 나와서 그냥 돈, 경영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러면 그냥 의원, 의사들이 그냥 의원 내면 되지. 왜 번거롭게 사람 모아가지고 이렇게 하냐. 그냥 돈 벌으면 되지. 그냥, 그냥 의원 내면 돈 버는데 왜 농민들하고 뭐 이렇게 하냐. 그런데 다른 데도 농민들을 다 없애는데 여기서마저 농민자를 지우려고 그러면 이건, 어, 우리가 참, 음, 서글프다. 아, 그래서 어찌 됐든 그때 정리가 돼서 그런데 그거를 또 이렇게 안성 농민의원으로 정하고 농민의원 원장을 한 번도 안 놔둔 그 우리 이인동 농민의원 원장은 여태까지 계속 한 이십 몇 년 동안 이인동 원장이었어요. 나 그래서 이인동 원장을 아주 상당히 존경합니다. 하고 그래서 얼마나 훌륭하신지 나라에서도 문재인 대통령이 사회적 경제 박람회에서 동백장 훈장을 줬어요. 이거 뭐 이런 일 처음입니다. 우리 훈장 받으신 우리 저기 의료원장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난 이인동 원장 하면 좀, 음, 뭐 이렇게 좀 빚진 것도 없는데 빚진 것 같고, 어, 어, 그냥 뭐 특별히 나한테 고마운 일을 해주신 것도 없는 것 같은데 고맙고 뭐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저 양반이, 저 양반을 여기 안성 의료생협에서 나중에 이렇게 현실적으로는 동상도 세우고 좀 저기 길이 길이 좀 추앙해야 될 분이 아닌가 생각도 하고, 또 제가 지금 이제 암이 걸려서 여기서 이제 또 강대건 원장한테 건강검진 받고 그래도 암 초기에 발견돼서 수술하고 지금 이제 뭐 한 삼 년 좀 지납니다만은 제가 아무래도 어, 요단강을 좀 먼저 넘어갈 것 같아요. 가서 제가 또 좀 위에서 좀 높으신 분들 저승에 가서 만나면 예, 이인, 이인동 같은 분들을 좀 잘 뭐 성인 반열에 좀 올려놓아 주시라고 내가 한번 건의도 좀 해야 되겠다. 거기에 따라서 우리 권성실이나 강대건도 또 좀 한번 좀 높이 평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뭐 중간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여기 또 이제 사진도 쪽인데 내 특히 여기 김창완 여사 어디 계세요? 김창완 어디 가셨어요? 아, 화장실 갔어요? 어. 여기 저 박대희하고 이제 있는데 여기 유일하게 여기 사진 중에서 제가 차, 찾아보기엔 한 두세 번 찾아봤는데 부부 사진이 나온 거는 이인동 권성실 내외, 또 부모님 내외분, 그리고 박대희 김창원 내외예요. 근데 이렇게 그 어디 갔어? 이렇게 저 근데 그 박대희 김창완 여사가 진짜 밥하고 치닥거리 하느냐고 참 고생이 많았어요. 여러 가지로. 그런데도 아무 불평 불만 없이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참 저도 늘 감사하고 고마운데, 근데 이런, 이런 권성실 대작가가 쓴 이런 베스트셀러에 이 부부가 이 사진이 나왔다는 것도 큰 영광으로 알으셔야 돼요. 우리 김창완 여사 아주 훌륭한, 아, 훌륭하게 하셨지만 그래도 이런 음, 영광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갖고요. 그때 우리 에, 이렇게 에, 에, 같이 이렇게 모여서 이런 하고 우리 또 동, 어, 박종만 아, 음, 친구나 우리 현웅이도 오고 그랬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 해서 이런 싹들을 좀 틔웠다고 평가를 해주시니까 아, 감사드리고요. 또 제가 이제 그 농민의원 바로 그때 에, 이제 그 오월 이일 날인가 이렇게 저기를 개원을 했는데요. 어, 그때는 제가 이제 조합장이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 농협 쪽에 하면서 저희가 이제 어, 그 다음에인가 이제 건강검진, 조합원 건강검진 사업을 이제 시작을 여기 의료생협하고 어, 어, 같이 이렇게 좀 추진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확대돼서 전국적으로 어,